세상의 가장 큰 기적은 하늘을 날아다닌다든지 뭐 물 위를 걸어다닌다든지 그런 게 아니고 땅에서 잘 걸어다닌다. 제가 낙상사고를 당하고 난 다음에 절실히 깨닫는 것이 뭔가 하면 그냥 평범하게 잘 걷는 게 제일 행복한 것이다. 이것을 깨닫게 됩니다. 사실이 그렇습니다. 가장 큰 은혜는 한 달에 뭐 한 번만 먹어도 기꺼이 잘 살 수 있고 체력을 자랑할 수 있고, 한 끼에 거꾸로 또 수십 그릇을 먹어도 끄떡없다는 것을 자랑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그저 하루하루 주어진 것 맛있게 잘 먹고 평범하게 잘 살고. 할렐루야, 아멘. 그것을 깨달았다. 그래서 진짜 말씀의 어떤 은혜를 받은 사람들을 보면 큰 것, 굉장한 것, 대박을 기대하는 인생을 사는 게 아니라 주어진 한 걸음 든든히 걷고 하루 잘 살아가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 그것 잘하는 것이 가장 큰 기적이다. 그게 특별한 것이다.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 복이 우리의 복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의 삶이란 게 그렇지 않습니까? 늘 주어진 게 상식적입니다. 매일 반복되는 간단한 삶의 문제들, 거기에 진짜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진짜 놀라운 특별한 삶이 만들어지게 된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평범하게 말씀대로 은혜 가운데 잘 살아가는 그게 가장 특별한 것이고 가장 중요한 것이고 그게 복이다. 할렐루야, 아멘. 일상적인 것, 평범한 삶에 은혜 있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모압이 이스라엘의 국력이 약해지니까 군대를 모아가지고 이스라엘을 치려 했습니다. 그 속에는 교만과 욕심과 뭐 이런저런 죄악된 요소들이 많이 들어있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걸 심판하십니다. 푸틴이 우크라이나를 침공해서 어, 전쟁을 일으켜서 벌써 일 년이 지나갑니다. 푸틴 생각에 뭐, 뭐 때문에 그렇게 전쟁을 일으킬까요? 욕심이에요. 자기 욕심.
그 이전에 크림반도를, 사실 크림반도 우크라이나 땅이거든요. 그래서 거기 사람들이 다 러시아에 속하기를 원한다, 그런 구실을 내세워가지고 점령해버렸어요. 힘으로 억눌렸죠. 이 정글의 법칙이죠. 이 사회가, 이 세상이 나타내는 너와 나와의 관계 속에서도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국가적인 한 단면을 우리가 보는 거죠. 사실은 우리의 삶은 그러면 그런 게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세계에서 가장 기름진 땅, 곡창지대가 있는 우크라이나를 강제로, 그때 생각할 때는 뭐 미국도 그랬고 다른 모든 서방 나라들도 그랬고 한 삼 일이면 무너질 것이다, 그렇게 판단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게 아니거든요. 그게 사람 생각이에요. 어떻게 살아봐야 지금 얼마나 더 살 것 같습니까? 마귀가 그 마음을 주장하면 그 인간이 인간다움을 자꾸 잃어버리면 잃어버리고 가장 중요한 일상의 행복을 소홀히, 마음이 허영적인 거예요. 가까이 있는 사람 소중히 여기지 아니하고 어디 뭐 이렇게 내세운 사람은 좋아하고 막 와 소리치고, 그게 아니에요. 그게 어떻게 보면 공중 권세 잡은 자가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가는, 일상을 빼앗아가는 가장 악한 수단일 수 있어요. 일상을 잘 사고 없이 은혜 안에 잘 살아. 그만큼 큰 행복. 그걸 우리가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 모압의 군사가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도 보게 되지만 그 욕심에 따라 움직이게 되니까 일상을 판단하는 게 흐려져요. 어제도 똑같이 아침에 해가 뜰 때 물빛이, 물빛으로 보였는데 전쟁을 하려고 전부 무장하고 들어서서 이게 출정을 해서 경계에 서서 진영 안에서 강가에 흐르는 물빛을 보니까 물빛이 핏빛이라. 왜 눈이 이렇게 뒤집어지는, 눈이 이렇게. 왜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깨가 자기 함정이에요. 푸틴의 깨가, 푸틴의 욕심이 자기를 잡아먹는 벌레. 그러니까 다 잃어버리게 되지 않습니까? 심지어는 얼마나 급하니까 세상 우상의 방법을 동원해서 상속받을 맏아들을 번제로 드리는, 맏아들을 제물로 드리는 이런 어리석은 짓을 다 하는 모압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무리 무기와 병력을 잘 갖췄다 하더라도 그 가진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것이 아니면 바람 앞에 건불과 같이 날아가 버리게 되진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인생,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사람, 그런 가정들은 버릇처럼 세상 노래를 하고 세상을 닮아가고 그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게 자기를 잘 드러 나타내는 표현이라고 생각을 하는 자기 사랑, 자기 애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자기 애가 아니고 자기 학대죠. 근본적인 입장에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그렇다 그 말이죠. 그래서 가졌던 모든 것, 은혜의 도구들을 다 빼앗기게 됩니다. 말씀이 없으니까, 은혜가 없으니까. 저희들이 어린 시절에 가끔 바람 좋은 날에는 집에서 연을 만들어서, 저는 방패연을 만드는 재주가 잘 없어가지고 어떤 아이들은 대나무 잘 오려가지고 그걸 창호지에 이렇게 잘 연결해서 방패연을 잘 만들던데 저는 그런 재주가 잘 없어서 만드는 그런 일에 조금 손이 부족한가 봐요. 그냥 막 삼각, 삼각 꼬리연 제일 만들기 쉽거든요. 만들어가지고 날린 기억이 있어요. 근데 연, 연이란 게 어떻습니까? 바람줄기를 잘 타고, 그리고 이 줄을 잘 잡아줘야 돼요. 줄을 잘 잡아주고 바람을 타고 높이 높이 날아가는 거죠. 잡아주고 당겨주는 힘, 중력이라고 그랬죠. 중력이라고. 이 힘 때문에 우리가 안심하고 살 수 있지 않습니까? 지구가 이게 자전하고 돌아도 바깥에서 보면 거꾸로 서 있는 것 같아도 이 중력 때문에 우리가 그냥 평지를 달리는 것처럼 그렇게 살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힘, 당겨주는 힘, 그게 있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땅에 붙어서 안심하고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 자체를 우리가 가만히 들여다보면서 생각해보면 굉장한 진리가 여기 있어요. 우리가 우리답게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는 힘이 있어야 된다. 놔버리면 연, 연 어떻습니까? 놔버리면 가버립니다. 줄이 끊기면 어디론가 날아가 버립니다. 인생도 그런 거죠. 하나님이 놔버리면 가버리는 겁니다. 끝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당겨주시는 것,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아이들을 기르면서 우리가 아이들이 위험하면 아버지 어머니들이 안아주지 않습니까? 업어주지 않습니까? 그 붙들어 주니까 안전하죠. 그래야 잘 살 수 있어요. 거기에 안전이, 거기에 행복이 있습니다. 그리고 붙잡아 주시는 그 힘에 의해서 높이 날아오를 수 있습니다. 승리와 형통은 하나님이 붙잡아 주신 힘 안에 있다. 할렐루야. 아멘.
모압의 군인들이 물 위에 비친 햇빛을 보고 핏빛이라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늘 봐왔던 물빛인데도, 아, 그러니까 이게 이스라엘 연합군들이 서로 싸워가지고 아, 그저 죽이고 그 피가 여기 이 강물에 흘러가는 것이다. 그렇게 판단하게. 판단이 흐리면 행동도 흐리게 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갑니다. 치러 올라갈 때 이미 숨어있던 복병들이 이들을 칩니다. 그러니까 전쟁에 완전히 패배하게 됩니다. 이들이 사실 흐르는 물빛을 핏빛으로 보았다는 게 잘못입니까? 겉보는 거죠. 겉보는 거죠. 자기들끼리 물어보세요. 핏빛이다. 또 똑같이 핏빛이라고 그러죠. 그런데 잘못 보게 하신 배후의 능력이 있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보게 하는 거예요. 겉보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돈을 좋아하니까 전부 눈에 돈만 보이는 거죠. 하나님도 돈으로 막, 막아놓고 본다는 거죠. 그래 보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행동도 잘못되게 되어지는 거죠. 이게 뭡니까? 저들의 전쟁은 모압이 이길 수 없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징비, 징벌이 이미 그들에게 와 있었다. 무슨 수를 쓰더라도 지게 돼 있다. 이, 이 얘기죠. 은혜 없는 인생, 하나님이 붙잡아 주지, 당겨주지 아니하시니까. 하나님의 힘이 없으니까, 하나님의 인도와 도우심이 없으니까 일상을 헛보는 거죠. 일상이 잘못돼 버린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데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전쟁 물자입니까? 병력이 많아야 합니까? 무기와 지략이 좋아야 합니까? 결코 그렇지 않다는 걸 우리가 살면서 배우게 됩니다. 중요한 게 뭡니까? 하나님이 붙잡아 주신 힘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인생, 임마누엘의 인생 아닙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는 인생 아닙니까? 언제나 이게 중요하다. 하나님이 함께하시는 가정, 이 나라 하나님이 도우시는, 하나님께서 보호하사 그런 대한민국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언제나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은혜로 인도하시고 그 말씀으로 도우시는 인생, 거기에 진정한 안전이 있고 승리가 있고 행복이 있습니다. 아무리 사람 자신이 신체적으로나 지략적으로나 환경적으로 뛰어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일상적으로 주시는 은혜가 없으면 도우심이 없습니다. 따스한 봄 햇살 하나도 핏빛으로 보입니다.
사람이 듣는 것도 그렇고요, 보는 것도 그렇고요. 어떤 의미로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그 말씀을 그대로 잘 받는 그런 것보다도 자기 감정으로 받아요. 듣는 것도 자기 속에 들어있는 것으로 해석해서 받아요. 그래서 말이 아 했는데 옆에 사람이 전할 때 되면 어 했다 그래요. 어 했다. 그건 뭡니까? 자기 감정 속에서 그것만 골라 들은 거죠. 그렇게 말을 하는 모습을 우리가 얼마든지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서너 사람이 똑같은 풍경을 봤는데도 하는 말이 다 달라. 이쪽 말 저쪽 말 다 들어봐야 되는 거죠. 그런데 한쪽 말만 들으면 그게 전부 그건, 그건 그 같아. 그게 우리의 연약함이고 어리석음입니다. 두 사람이 똑같은 말을 들었는데 한 사람은 바른 소리를 하고 한 사람은 나쁜 소리를 합니다. 똑같이 보았는데도 한 사람은 부정, 부정적인 소리를 하고 한 사람은 긍정적인 소리를 합니다. 그런데 자기 감정으로 받아들이는 소리가 될 때 거기에 자기가 자기를 심판하는 요소가 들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요. 열두 정탐꾼이 갔다 왔는데 먼저 열 정탐꾼의 소리를 들으니까 이게 뭐 완전히 저들의 밥같이 들리거든요. 그러니까 울며 야단나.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이 보고하는 건 전혀 다르잖아요. 그 소리는 안 들어. 안 듣는 거예요. 이미 감정이 그러니까 엉뚱한 데 가 있는 거예요. 가, 감정이 물 건너가 있는 거죠. 그런 모습들 우리가 보게 되지 않습니까? 거기에 뭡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들어있어요. 자신의 어리석음과 자신의 고집으로 인해서 스스로 무너지는 거예요. 모압은 오늘 스스로 무너진 거죠. 어느 신발 회사가 시차를 두고 아프리카에 사람을 보내서 신발을 팔아보려고 그렇게 했다는 이야기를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먼저 갔던 그 아프리카 주재원이 보고를 합니다. 아프리카 사람은 전부 맨발로 다니기 때문에 신발을 팔 수가 없다. 사실 맨발로 다니는 사람이 더 많으니까 그랬었습니다. 두 번째 특파원을 보내, 두 번째 특파원 보고가, 보고가 같긴 같아요. 아프리카 사람들은 신발을 안 신고 다니기 때문에 신발을 팔아먹을 가능성이 많다. 신발을 안 신고 다니기 때문에 신발을 팔아먹을 가능성이 많다. 그렇게 보고했다. 무궁무진하다. 신발을 팔아먹을 가능성. 그렇게 보았다. 지금 아프리카 사람들 신발 안 신고 다닙니다. 신발 두 켤레 세 켤레 다 그러신 거예요. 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감정이 그 상황을 흡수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진리, 그 은혜가 나를 인도하고 붙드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감정으로 녹여가지고 내 것으로 만들어서 드러 나타내는 그런 어리석은 삶을 살아가게 될 때 내가 나를 심판하는 거예요. 모압의 형편이 지금 그런 거예요. 베드로와 요한이 빌립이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니까 귀신이 떠나가고 이게 중풍병자가 일어나고 기적 같은 역사가 일어나고 하니까 거기에 살았던 시몬이 베드로에게 돈을 주고 성령을 살 수 없다고 했어요. 많은 사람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옵니다. 그게 순수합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은혜 주십시오. 은혜 받고 새 사람. 그런데 이 사람은 그것을 보고 그 말씀을 듣고 생각하는 게 뭡니까? 돈 되겠네. 성령 얼마죠? 내가 값비싸게 드렸죠. 이 사마리아의 시몬의 모습 그래요. 교회 속에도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인생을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돈만 주면 되는 거죠. 평범한 일상의 은혜가 우리가 하는 말이죠. 용 빼는 재주가 있어요. 그 용 빼는 재주 때문에 망합니다. 그가 뛰어나고 잘난 모습이 사람들 앞에 우뚝 서서 뭔가 하려고 할 것 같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엉뚱한 판단을 하게 되고 그 잘난 것 때문에 망한다는 거예요. 가룟 유다가 잘났기 때문에 망한 거예요. 너무 똑똑하기 때문에 망한 거예요. 힘을 가진 사람이 그 힘 때문에 망하고, 돈을 가진 자가 그 돈 때문에 망하고, 꾀를 가진 자가 그 꾀 때문에 망하고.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들의 평범한 생활, 일상적인 생활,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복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말씀 그대로 그 일상 속에서 그 말씀의 인도함을 따라 살아가는, 날마다 먹고 마시고 날마다 행하는 생활이지만 그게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려서 향기롭고 따뜻하고 아름답고 넉넉하고 풍요로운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임재하심입니다. 하나님이 붙잡아 주십니다. 하나님이 당겨주십니다. 그것이 복입니다. 그게 진짜 힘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평범하게 볼 수 있는 햇빛조차도 그 사람에게 해가 되고, 평범하게 판단할 수 있는 단순한 생각조차도 죽음을 불러오는 길이 됩니다. 질 수밖에 없습니다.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끈이 끊어졌으니까. 깨어지고 부서지고 그건, 그것만이 돼. 누구 잘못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그런데 사실 자기들 잘못이지 않습니다. 내 잘못입니다. 내 생각, 내 판단, 내 고집 때문입니다. 내 눈 때문입니다. 내가 보는 눈 때문에. 내가 매일 보는, 매일 보는 그 눈이 나를 속입니다. 그 눈이 불어오는 봄바람을 삭풍이라고 말합니다. 그 눈이 아침에 물가에 앉은 햇살을 피라고 말합니다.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이르되 이는 피라, 틀림없이 저 왕들이 싸워 서로 죽인 것이로다. 모압 사람들아, 이제 노략하러 가자. 하고 이렇게. 그러니까 뭡니까? 세상에 돈 벌어서 인가된가 놀자. 그게 이 사람들의 판단입니다. 우리식으로 비교해보면. 그러나 이미 내 눈이 잘못됐다. 내 눈이 나를 속임, 내 생각이 나를 죽임, 내가 가진 힘이 문제입니다. 네. 잡아주는 힘이 하나님이 잡아주지 않는 은혜가 없다. 말씀이 없다. 그 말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평범한 일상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평범한 일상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사소한 삶의 자리 자리마다 날마다 주어진 일상의 생활 속에 은혜가 있고 말씀이 있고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위대한 것입니까? 하나님의 사람들, 영적인 이스라엘 곧 믿음의 사람들에게 주어진 가장 보편적이고 상식적인 힘이 무엇입니까? 말씀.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이 잡아주시는 힘, 인도하시는 그 손길이 우리에게 있다는 그것이 우리를 우리 되게 하고 복을 복되게 은혜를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이 복이 늘 함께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날마다 우리의 폐는 맑고 좋은 공기를 받아들이고 나쁜 공기를 밖으로 배출합니다. 우리 몸은 좋은 물, 좋은 음식을 받아들이고 나쁜 것들은 땀이나 배설물로 내보내게 됩니다. 이게 기본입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의 영적인 기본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럴 때 주어진 사물을 제대로 보고 말씀을 말씀대로 깨닫고 말씀대로 판단하고 말씀대로 행동하고, 이게 뭡니까? 이게 능력이죠. 이게 지혜죠. 권능이죠. 오늘 잠언의 말씀을 우리가 읽었습니다만 말씀을 보면 잠언 이 장 이십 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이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손길을 의미하는 거죠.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그랬습니다. 네가 의인이냐? 말씀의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지혜로운 사람이 되라 그 말이에요. 그러면서 잠언 삼 장 오 절 육 절 말씀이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 절 말씀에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하는 것은 온 마음, 그러니까 마음의 가닥이 백 가닥, 백 가닥이라면 한 가닥도 빠짐없이 그게 하나님을 향해서 가는 중심이 되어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모든 마음 다해서, 그러니까 마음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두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임재하는 일상이 되라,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세상에서 얻게 되는 지식, 총명함, 그건 명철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게 판단력이에요. 그런데 그 판단력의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되지, 네가 되면 안 된다, 네 감정이 되면 안 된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 명철을 영어 성경에는 understanding이라고 해요. understanding. 이해력, 이해력. 이해력이 아니고 지식이 아니고 지혜가 중요하다. 지혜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 말. 하나님의 손길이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내 행동과 의지가 내가 가지고 있는 이해력이나 세상에서 듣고 배운 그런 지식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이루어지게 하라. 그게 뭡니까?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믿는 것이다. 범사가 뭡니까? 일상생활. 일상생활의 기준과 기본이 하나님의 뜻과 말씀이 인도하는 생활이 되어야 한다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게 잠언의 핵심입니다. 지혜로운 자녀의 생활이 그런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의 이름을 별명 지어서 부를 때 지혜야 이렇게 부르시는 거예요. 지혜를 인격적으로 불러요. 그냥 어떤 물, 물품이나 사상으로 부르는 게 아니고 인격으로 불러요. 지혜야 이렇게 불러요. 그리스도인을 부를 때 지혜야 그렇게 불러야 된다, 그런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인도하는 인생이다, 그런 얘기죠.
할아버지가 손자에게 늑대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늑대 두 마리가 싸우고 있는데 좋은 늑대는 기쁨, 감사, 착함, 믿음, 사랑이 가득한 늑대고 나쁜 늑대는 교만, 거짓, 허영, 자기 우월감 등등 이런 것이 가득한 늑대다. 이 두 마리가 날마다 싸우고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손자가 할아버지, 어느 늑대가 이겨서요? 할아버지가 손자의 눈을 바라보며 하는 말씀, 내가 매일 먹이를 먹여주고 있는 늑대가 이겨. 내가 매일 먹이를 먹여주고 있는 늑대가 이겨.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일 먹이를 어느 쪽으로 주고 있습니까? 가장 큰 복은 하늘을 날거나 물 위를 걷는 것이 아니라 땅에서 잘 걸어. 가장 큰 은혜는 한 달을 먹어도 죽지 않는 체력을 가졌거나 한 끼에 수십 그릇 밥그릇 비워내도 끄떡없다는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루하루 주어진 끼니 맛있게 먹고 살아가는 그런 생활입니다. 특별한 것이 아니라 늘 주어진 생활, 상식적이고 매일 반복하는 삶의 문제들, 바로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손길이 있고 하나님이 당겨주시고 세워주시는 그 기쁨이 바로 우리의 일상이고 가장 큰 복이요 가장 큰 기적이요 가장 큰 아름다움입니다. 그 복이 우리의 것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진짜 좋은 특별한 것이 있다면 그것이 가장 특별한 것이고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 그 복이 가장 큰 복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우리의 삶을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가죠. 그 한 걸음 살아가는 순간순간마다 주어진 행동 행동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은혜의 손길이 마땅한 삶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말씀 안에 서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대로 늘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들이 되게 하시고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고 인간의 명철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늘 일상생활 범사에 하나님의 뜻을 기뻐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이요 우리 서로 사랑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아름다운 복이 우리의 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